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벌써 설 연휴도 다 끝나가고 마지막 일요일인데요. 명절에 떡국이랑 전이랑 맛있게들 드셨나요? 거실에 아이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아이가 콩란인데요. 이렇게 다이소에 가면 스위코너 같이 생긴 그런 곳인데요. 이렇게 신발 모양으로 수납할 수 있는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콩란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완두콩처럼 생겼는데요. 물이 고프면 콩 모양이 쪼글쪼글해지면서 물 고프다고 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 물을 듬뿍 줬더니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길이가 굉장히 건강하게 줄기를 뻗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여기에다 이렇게 심어줬고요. 이 아이는 여름에 심었던 아이인데요. 천대종송 굉장히 물고파해서 물을 줬는데 너무 물을 아껴주다 보니까 이렇게 쪼글쪼글해요. 물구멍이 없는데 이 아이는 물을 듬뿍 줘갖고요. 조금 넘치게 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겨울에 물을 아껴줬던 아이들 물고파해서 이렇게 조글조글한 아이들이 많았었는데요. 저면관수로 잎장 펴질 때까지 하루가 걸리는 아이도 있고요. 일주일 걸리는 아이도 있는데 요 아이는 저면관수로 하면 한 3, 4일 걸릴 것 같이 지금 이렇게 생겼네요. 굉장히 잎장을 쫙 펴면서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쪼글쪼글한 아이들 하나씩 싱크대로 가져가서 저희 밥 먹는 그릇에다가 그냥 하나씩 물에 담가 놓고요. 잎장 펴질 때까지 놔둡니다. 근데 굉장히 잎장이 짱짱해지고요. 여기 물 고파서 줬던 아이, 요 아이 엘 히어로인데요. 며칠 전에도 영상에 올렸었는데 이렇게 쫙 폈습니다. 잎장을 만지면 굉장히 짱짱해요. 그리고 그 옆에 하월시아 순대요. 이 아이는 재작년에 여름에 샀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아가들을 옆에 떼어서 심어줬거든요. 여름에 햇볕을 조금 보니까 이 아이가 까맣게 변하면서 여기 밑에 아이들은 마른 것처럼 그렇게 됐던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도 저면관수로 한 3일 해줬거든요. 색감은 약간 푸른빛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잎장이 굉장히 탱글탱글해졌습니다. 보이시죠?
제가 요즘에 하나씩 하나씩 저면관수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재작년 7, 8월 달에 구입했던 아이인데요. 보초금 가운데 있는 아이가 엄마고요. 옆에는 여기 옆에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죠. 요 아이들 4개를 떼어서 따로 적심을 해서 심어놨는데요. 이 아이들도 한 3, 4일 정도 저면관수해서 이렇게 펴졌습니다. 많이 이뻐졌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변하는 아이들 보면서 자꾸만 저면관수를 계속 시켜주고 있습니다. 야곱세니 요즘에 다른 분들 영상에 보면 봄이 온다고 국민이들 많이 농장마다 지금 출하를 시키는데요. 작년에 국민이들 많이 주문해가지고 키웠었는데요. 거의 여름에 예쁘게 성장하지 못하고 작년에 장마가 길어가지고요. 아이들이 조금 아쉬웠던 아이들 지금 주문해 놨는데요. 그 아이들은 도착하는데도 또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국민이들 굉장히 많이 저렴하죠. 1,000원짜리 아이들도 있고 2,000원, 3,000원짜리 그렇게 많은데요. 지금 성장하려고 하는 이 시기에 분갈이해서 여름을 나면 아이들이 건강해질 것 같아서 좀 여러 아이들을 주문해 놨습니다. 여름에 월미 너무 예뻐가지고요. 5포트를 이렇게 주문해서 제가 페트병에다가 아이들을 심어가지고요. 베란다에다가 주렁주렁 걸어놨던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물들었던 아이들 좀 많이 자랐죠. 점점 묵은둥이가 돼가는 지금 그런 중인데요. 이 아이들 여기다가 합식을 해놨는데 색감이 그렇게 안 빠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있습니다. 국민이들 여러 개 주문해 가지고요. 좀 짱짱하게 키우신 다음에 이렇게 합식을 해주면 여러분 이쁩니다. 이 아이는 군작인데요. 두 포트를 사다가 지금 합식해 줬는데요. 굉장히 풍성하죠. 제가 안쪽에 이렇게 분지를 하느라고 잎장 가운데 생장점 있는 데서 이렇게 갈라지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비비안 있고요. 로군생, 요 아이 스윗캔디. 요 아이도 잎장이 굉장히 쭈글쭈글 했었는데 물을 줘가지고 지금 잎장을 쫙 폈어요. 탱글탱글하죠? 요 아이도 물이 참 예쁘게 들었었는데 지금 물이 빠지기 시작하네요. 요 아이는 섭새 실리스금인데요. 굉장히 옷자람이 파랑새처럼 아래로 잎장이 떨어지면서 옷자람이 심한 아이인데요. 적심을 해서 지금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는데 또 옷자라고 있죠. 지금 이쁘지 않은 모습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그냥 이대로 키우려고 합니다. 옷 자랐던 아이들도요, 생장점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햇볕에다 좀 달궈주고 하면 여기 꼭대기에서도 풍성해지는 그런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예뻐지더라고요. 이 아이는 좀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헤라도 작년 여름에 와서 이쁘지 않은 모습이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릴리시나 작년에 옷 자라가지고 9월 12일 날 옷 자란 아이들 거의 적심을 하고요. 나머지 잎장들은 이렇게 잎꽂이를 했었는데요. 자구가 더디 나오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조그만 포트에다 하나하나 심어놨거든요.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릴리시나 하나를 구매해가지고 옷 자라는 바람에 잎장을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굉장히 개수가 지금 많아질 것 같습니다. 홍포도 이렇게 3개 합식해 놨고요. 라우렌시스도 2개를 코끼리 모양 여기에다 합식해 놨습니다. 이 아이는 미나인데요. 이 아이들도 두 포트를 이렇게 합식해 놨습니다. 이 아이 파랑새 계속 물 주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예쁜 꽃 모양으로 이렇게 변하고 있죠. 아래 잎장은 하엽지면서 떨어져 나갈 거고요. 이 잎장은 점점 점점 이제 커지면서 예쁜 모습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당연히 겨울 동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요. 하엽을 계속 떨구던 아이인데요. 3월이 돼야 봄이 오기 시작하는데 이 아이들은 벌써 봄이 온 것처럼 자구를, 아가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굉장히 풍성해서 저희 집에 왔었는데요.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제가 살균 살충제를 한꺼번에 섞어서 아이들 뿌려줬는데요. 분이 있는 아이들 뿌려줬더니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뭉쳤습니다.
라울도 겨울 동안에 물을 아껴줬더니요, 로제트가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이런 아이들도 저면관수 해주면 잎장을 쫙 펴요. 일본 힐링, 이 아이는 치와와 웬시스. 이 아이도 제가 저면관수해서 이렇게 짱짱해졌어요. 폴덴시스 있고요. 아메치스, 팅커벨. 이 아이도 요즘에 물을 조금 자주 줬더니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